한 손에 딱 들어가는 작은 사이즈의 오백 그램이 되지 않는 라이카 이십오 밀리미터 삼십이 배 줌이 가능했는데요. 그래서 무지무지하게 부러웠습니다. 아, 진짜 갖고 싶다.
Steal your car and leave the city, someone. Go ahead and catch me if you can.
안녕하십니까, LOCALFILM의 거제도 김작가입니다. 촬영 의뢰를 받고 장비를 챙길 때 가끔씩 현타가 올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제법 규모가 큰 광고 영상이나 홍보 영상을 제작할 때는 기존 보유하고 있는 장비들을 사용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지역 행사나 소규모 라이브 그리고 간단한 인터뷰 촬영 시에는 오히려 이런 장비들이 촬영에 도움을 주기보단 체력을 깎아먹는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제가 요즘 주로 사용하고 있는 장비는 에이 세븐 에스 쓰리인데요. 에이 세븐 에스 쓰리에 top handle을 달고 마이크를 달고 간단한 rig setup을 하고 간다 해도 이리저리 하다 보면 이건 뭐 시작부터 촬영이 쉽지 않다고 느낄 때가 참 많았습니다. 이럴 때면 종종 생각나는 것이 바로 캠코더인데요. 캠코더 안 하면 이런 수고롭고 번거로운 일들이 한 번에 해결되기 때문에 하나쯤은 정말 가지고 싶었는데요. 이번에 캠코더를 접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겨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I am feeling way
가성비 그리고 무게 활용성에 있어서 정말 탁월하다고 평가받는 파나소닉 에이치씨 브이엑스 원 캠코더입니다. 파나소닉 에이치씨 브이엑스 원 캠코더는 동급 캠코더 중에서도 가성비로는 최고의 스펙을 지니고 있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려 무려 라이카 이십오 밀리미터 광학 이십사 배줌 렌즈를 장착하고 있었고요. 에프 일 점 팔의 밝은 조리개를 채용해서 어두운 곳에서도 생각보다 훌륭한 촬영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오축 손떨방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닌자 워킹을 굳이 하지 않더라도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캠코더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물론, 물론 닌자 워킹이 가미되면 더 좋은 영상이 촬영되겠지만요. 이런 많은 기능을 탑재하고도 채 오백 그램이 되지 않는 매우 경량화된 제품이었는데요. 한 손에 딱 들어가는 작은 사이즈에 무엇보다 동글동글하게 생겨서 그립감이 정말 탁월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미러리스 카메라는 바디 무게뿐만 아니라 렌즈 무게도 상당해서 일반적인 아마추어들이 사용하기에는 다소 부담스러운 무게인 것이 사실인데요. 이렇게 가벼운 무게에 편한 그립감 때문에 파나소닉 에이치씨 브이엑스 원 캠코더는 부담 없이 촬영하기에는 딱 좋은 기기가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다른 기능보다 저는 이 기능이 정말 마음에 들어서 이 캠코더를 하나 장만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바로 탁월한 줌 기능입니다. 무려 광학 줌으로 이십사 배 줌이 가능했는데요. 내부에 네 개의 줌 렌즈 그룹핑이 되어 있어서 유기적으로 움직이도록 설계가 되어 있었고요. 이십사 배 줌에 더해서 intelligent zoom이라는 디지털 줌을 포함하면 삼십이 배 줌이 가능했는데요. 이 정도 줌을 미러리스에서 구현하려고 하면 꽤나 비싼 렌즈를 구매해야 될 뿐만 아니라 무게도 일 킬로그램이 훌쩍 넘는 무게를 감당해야지 이 정도의 줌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나소닉 에이치씨 브이엑스 원 캠코더는 이런 염려를 단숨에 해결해주는 아주 기특한 녀석이었는데요. 자, 지금부터 거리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에이 세븐 에스 쓰리의 탐론 이십팔 이 배 그리고 브이엑스 원의 삼십이 배 줌을 이용해서 한번 어디까지 당겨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나소닉 에이치씨 브이엑스 원은 촬영 준비 과정이 매우 간단한데요. 그냥 액정을 바로 열면 아무런 액션 없이도 바로 촬영 준비가 끝이 납니다.
우측 스트랩 바로 옆에 녹화 버튼을 누르면 그 즉시 녹화가 시작되고요. 터치가 되는 액정 스크린이 채택되어 있어서 바로바로 설정 및 각종 기능을 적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꼭 필요한 기능은 자체 캠코더 대시보드에 넣어놨기 때문에 필요시 물리 버튼을 눌러서 사용하는 것도 매우 편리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원격 촬영 및 전송 공유가 가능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었는데요. 한번 설정하고 나면 어플로 자동 연결이 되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와이파이 기능을 이용해서 라이브 스트리밍도 가능했고요. 줌 기능도 사용이 가능해서 라이브 방송 시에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가볍고 간편하게 촬영할 수 있는 파나소닉 에이치씨 브이엑스원이기 때문에 단점을 찾기는 쉽지 않았는데요. 영상 제작자 입장에서 딱 두 가지 아쉬운 점이 눈에 띄었는데요. 매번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상업에 이용하기에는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는 약간 애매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고요. 소개해드린 파나소닉 캠코더에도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들어있었습니다. 두 번째 아쉬운 점은 배터리 용량이 조금 작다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천구백사십 리 배터리가 채용되어 있었습니다. 캠코더 자체가 워낙 소형 캠코더라서 경쟁 모델도 거의 비슷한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긴 한데요. 그래도 조금 아쉬움이 남긴 했습니다. 실제 촬영을 해보니 오십 분 정도 촬영이 되어서 부족하다고 느끼지는 못했지만 구매하실 때 여분의 배터리를 구매하셔서 촬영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근 들어 캠코더를 이용해서 레트로한 감성 뮤직비디오나 유튜브 컨텐츠 촬영에 캠코더를 사용하는 것들을 종종 볼 수가 있었는데요. 파나소닉 에이치씨 브이엑스원이 우리들의 니즈에 딱 맞는 멋진 녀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고가의 촬영 장비가 부담스러운 분들, 뚝딱뚝딱 촬영해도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족의 추억을 담고 싶지만 미러리스는 너무 부담스러워 하셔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이 녀석이 딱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무지무지하게 부러웠습니다. 아, 진짜 갖고 싶다. 캠코더만의 편리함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는 지금 파나소닉 에이치씨 브이엑스원으로 행복한 영상 촬영하시고요. 아이들에게 좋은 추억 남겨주시는 멋진 엄마 아빠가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이상 김 작가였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